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장기 렌터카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어바웃 장기 렌터카 김정승 팀장입니다. 오늘은 투싼 디젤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바로 견적서 확인해 볼게요. 월 렌트료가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반납하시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R렌터사의 견적인데요. 보시면 투싼 이 점 영 디젤 모던 등급이고요. 차량 가격은 이천육백칠십오만 원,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사십사만 구천칠백 원, 그리고 보증금이 사십 퍼센트 들어갔을 때 사십이만 천칠백 원인데요. 이 R렌터사는 보증금을 넣었을 때 내려가는 월 렌트료의 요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여기 K렌터사의 견적서를 보시면 사십팔 개월 보증금이 안 들어갔을 때 사십육만 원인데요. 어, 보증금이 삼십육 퍼센트 들어갔을 때 사십만 팔천 원이 되죠. 거의 육만 원 정도가 내려가는데, 이전에 안내드린 R렌터사의 경우 보증금이 사십 퍼센트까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월 렌트료가 이만 팔천 원 정도밖에 내려가지 않았죠. 이렇게 장기 렌터카는 계약기간, 약정 주행거리, 그리고 보증금의 유무, 이런 여러 가지 계약 조건에 따라서 가격이 역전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비교해서 진행을 도와드릴 수 있는 장기렌트 컨설턴트를 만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죠. 다음으로 인수시 총비용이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인수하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더블유씨렌터사의 견적입니다. 보시면 조건 일 번, 이 번, 삼 번이 보이는데요. 조건 일 번은 사십팔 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셨을 때, 그리고 조건 이 번은 사십팔 개월 보증금이 사십 퍼센트 들어갔을 때, 그리고 조건 삼 번은 보증금 오십 퍼센트, 그리고 만기 인수가격, 잔가를 최저인 십 퍼센트로 설정한 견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인수시 총비용을 가장 저렴하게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조건 삼 번의 인수시 총비용을 계산해보면 삼천이백삼십사만 팔천육백 원이 나옵니다. 차량 가격보다 오백육십만 원 정도를 더 납부하게 되는데요. 아시는 것처럼 장기 렌터카는 초기 취등록세, 그리고 사 년 동안의 보험료, 사 년 동안의 자동차세가 없습니다. 이 부분을 따져보시면 할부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매할 수가 있고요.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 고객분들은 월 렌트료 비용 처리를 통한 절세 혜택까지 누리실 수 있기 때문에 더, 더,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이 되겠죠. 이천이십이 년 유월달 투싼 디젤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렸습니다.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이나 상세 견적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 김 팀장에게 전화, 문자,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하는 최선을 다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